네, 안녕하세요. 스틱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볼 모드, 스토리 모드라는 어, 어떤 이 모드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서바이벌로 바꿔주죠. 그런 다음에 이거를 입으면 어, 뭐야. 버프가 생겨요. 점프를 하면 버프가 생겨요. 이렇게 버프가 생겨요. 네, 이렇게 버프가 생깁니다. 그리고 허이짜 허이짜. 음, 제 모습을 봐보죠. 오, 대박. 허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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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짜 저저저 자, 일 초 안돼. 응? 응? 잘했군요. 아, 갑옷을, 이 모자가 신속이고 갑옷이 점프, 점프가 하고 바지가 저항이고 신발이 그 이거 화염저항 같은데? 아닌가? 아니네요. 모자가 화염저항이고 이 갑옷이 저항이고 바지가 점프고 시, 신속이 신발이네요. 그리고 한번 다른 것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빼고 겉, 둘, 겉, 오, 진짜 이상해. 아, 라라라라. 어, 다른 거는 이 신발 끝나고 이것도 이렇게 하고 뭐 이건 아무것도 생기지 않는데? 어, 이건 그냥 패션인가? 이건 그냥 패션 같은 거 같은데? 두두두 하자 하자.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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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꾸면 생긴데 이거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가요? 아닌가 봐요. 그리고 그리고 이, 이, 이거 하나와 이거 하나를 이거 버려주고요. 이것도 버려주고.
어? 어? 똑같네요. 이거를 벗고요. 눈을 써줍니다. 음, 이것도 옷을 입어주죠. 어, 지금 신발이었죠? 헛, 헛, 허이자, 허이자, 오, 호자, 호자, 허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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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백기, 허자, 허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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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거 좀, 필요 없어. 허이자, 허이자. 진짜 이상하네요. 이 초록색, 이건 다 채워지긴 하네요. 네. 이거 좀 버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일단 다른 옷을 입어보도록 하죠. 어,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응? 약간 네더의 별이랑, 어, 응? 어, 어, 우리가, 어, 뭐야? 응? 뭐, 허이야. 오, 이건 뭐죠? 이거를 조합할 수 있는 건 이 네 가지 갑옷 이걸로 이걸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네더의 별이랑 비슷하네요. 네더의 별. 네더의 별. 네더의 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더의 별이 없네요. 어쨌든 이렇게 생긴. 네, 지금까지. 아, 그러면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그런 갑옷이 그 첫 번째 그 파란색 갑옷인데요. 그 갑옷을 입고 클로징을 찍겠습니다. 너무 이상해요. 응? 생겼네요. 냐냐.
음, 다시 뭘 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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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했다. 이거를 응? M을 들어가면, 이제 M을 들어가면 생기네. 그냥, 그냥 일단 클로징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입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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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지금까지 재밌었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스틱이었습니다. 바이.